포켓몬 컴퍼니는 금일 자사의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텐센트 티미 스튜디오와의 협력으로 개발된 대전 타이틀 포켓몬 유나이트의 발매 시점을 공지했습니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오는 칠월 닌텐도 스위치 버전이 먼저 배포되며 이후 구월 모바일 기기로 자리합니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포켓몬을 조작해 대전하는 오 대오 팀 배틀 게임입니다. 게임은 온라인 플레이를 중심으로 혼자서 또는 친구들과 함께 팀을 구축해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로비에서는 자신이 플레이한 포켓몬을 먼저 선택하게 됩니다. 공개된 플레이 가능 포켓몬으로는 이상해씨, 피카츄, 리자몽, 암펠리스, 야도란, 푸크린, 괴력몬, 잠만보, 팬텀, 마임맨, 개굴닌자 등 다양한 포켓몬들이 자리합니다. 포켓몬을 전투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해당 포켓몬의 유나이트 라이선스가 요구됩니다. 유나이트 라이선스는 게임 내 플레이를 통해서 획득하는 재화, 에오스 코인을 이용해 구매하는 구조죠. 전투는 십 분 동안 진행되며 필드에 있는 몬스터와 적을 제압해 성장하고 승리하는 것이 목표로 주어집니다. 전장은 위와 아래 두 개의 레인, 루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인 안쪽과 외부에는 정글 개념의 야생지역이 존재합니다. 각 루트에는 각 팀의 goal area가 존재하며 상대 goal area에 골을 넣어 시간 내 어느 팀이 더 많이 점수를 기록했는지를 겨루는 형태로 승패가 정해집니다. 각 goal area는 상한치가 정해져 있으며 상한치를 넘어서는 순간 골이 부서지고 더 안쪽에 goal area를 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군의 goal area를 지킬 경우 해당 위치에서는 포켓몬의 체력이 회복되기도 하죠. 플레이어가 선택한 모든 포켓몬은 레벨 일에서 시작하며 야생 포켓몬을 쓰러뜨려 레벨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레벨업 시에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진화를 함으로써 조금 더 강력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은 매 시합마다 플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으며 상황에 맞춰 플레이할 수 있는 전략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더불어 야생 포켓몬을 쓰러뜨리는 과정에서 얻는 에오스 에너지를 상대 골에 넣어 아군의 점수로 환산하게 됩니다. 즉, 포켓몬 유나이트의 게임 플레이는 야생 포켓몬을 쓰러뜨리고 성장하며 골을 넣어 스코어로 바꾸는 플레이가 이루어지는 형태죠. 상대를 방해하고 제압하기 위한 팀원 간의 연계 플레이는 물론 유나이트 기술이라 불리는 강력한 기술도 각 포켓몬이 사용하게 됩니다. 유나이트 기술은 포켓몬의 레벨이 높아지면 사용할 수 있는 기술로 보다 강력한 피해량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일방적인 경기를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스트 스퍼트 시스템은 경기 시작 이후 팔 분이 지나면 시작되는 시스템으로 마지막 이 분 동안 골을 넣었을 때 스코어가 두 배로 적용됩니다. 라스트 스퍼트 시작 시에는 전장 중앙에 전설의 포켓몬이 출현하여 쓰러뜨리면 팀 전원에 에오스 에너지를 부여하고 골을 넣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영 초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기획되어 있습니다.
포켓몬 유나이트 내에는 배틀 패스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으며 게임 내 통화를 사용해 배틀 패스를 업그레이드하고 더 좋은 보상을 얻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춰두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플레이어 캐릭터를 꾸미는 코스튬 기능, 조작하는 포켓몬의 외형을 바꾸는 스킨 등을 제공할 계획에 있죠. 포켓몬 유나이트는 이전에 공개했던 대로 닌텐도 스위치와 모바일 기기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의 경우 오는 칠월 배포를 통해 서비스가 시작되며 모바일 버전은 오는 구월로 배포 시점을 예정한 상태입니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기본 무료 플레이로 배포가 이루어지며 인게임에서 배틀 패스 및 재화를 통한 구매 상품이 제공됩니다. 한편 칠월 배포에 앞서 게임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네트워크 테스트는 오는 유월 이십사일 열두 시부터 이십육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되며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가입 없이도 플레이를 해볼 수 있습니다.